얘들아 안녕? 오늘은 내가 소사고에 대해 가르쳐줄게.
우린 소사고 1학년 너희들의 선배, 꿈과 미래 그려가는 열정 만땅 고딩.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후배들이 자꾸 물어봐. 소사고의 좋은 점이 뭔지 물어봐. 정말 쉬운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꿈이 실현되고 추억 가득한 소사고, 반짝반짝 깨끗한 시설들, 점심시간에는 야외 농구, 화목하고 활기찬 방송부, 냠냠냠 맛있는 급식 나오지. 뭐가 됐든 소사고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 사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 소사고로 와서 너의 꿈을 펼쳐.
소사고 너무 좋지 않아?
딱 좋노.